신만 속 심해수학, 오늘은 다각형의 내각과 외각의 크기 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하기 전 우리가 기억해 두어야 될 내용들이 있어요. 다각형에서 내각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웃하는 두 변이 이루는 각 중 안쪽에 있는 각이고요. 한 꼭지점에서 내각과 외각의 크기 합은 항상 180도가 됩니다. 이 성질을 바탕으로 해서 n각형의 내각 크기 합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삼각형은 당연히 삼각형이 하나밖에 없죠. 따라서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가 하나 있기 때문에 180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사각형은 삼각형 두 개로 나뉘어지죠. 즉 내각의 크기의 합은 이 쪼개어진 삼각형 두 개의 내각의 크기 합을 더한 것과 같기 때문에 180도가 두 개 있어서 360도가 됩니다. 오각형은 삼각형 3개로 나뉘어지는 거죠. 따라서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가 3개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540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육각형도 같은 방법으로 삼각형 내각의 합이 180도이고 이런 삼각형이 4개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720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살펴보니까 삼각형, 꼭지점이 3개 있는 삼각형일 때는 삼각형이 하나 있고요. 사각형일 때는 삼각형 2개로, 오각형일 때는 삼각형 3개로, 육각형일 때는 삼각형 4개로 나누어집니다. 그 말은 n각형일 때에는 삼각형이 n-2개로 나뉘어지겠죠? 따라서 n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 곱하기 n-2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각형 내각의 크기 합은 삼각형으로 쪼개어서 180을 곱하더라. 이렇게 외워야지 그냥 단순히 180 곱하기 n-2 이렇게 외우면 실제 시험 칠 때 n-2였는지 n-3이었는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각형에서 내각의 크기 합은 삼각형으로 쪼개서 삼각형 내각합 180도가 몇 개 있는지 구하더라. 이렇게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각 x는 오각형의 한 내각이죠. 나머지 4개의 각이 주어졌는데 이게 모두 오각형의 내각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각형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해서 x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하려면 우선 오각형을 삼각형으로 나뉘어야 되겠죠. 삼각형 총 3개로 나뉘어지기 때문에 180 곱하기 3 해서 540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110도 더하기 130도, 90도, 100도, x도를 더하면 540도가 되겠죠? 따라서 240도 더하기 190도, 이 둘을 더하면 430도 더하기 x도는 540도이기 때문에 x도는 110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에 계산에서 여러분 이렇게 덧셈 하지 않고도 조금 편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 방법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우리가 540도라고 하는 거는 180도 곱하기 3이 된 거잖아요. 계산하지 않고 그냥 180 더하기 180 더하기 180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식은 등식이기 때문에 좌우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등식은 성립하잖아요. 그래서 왼쪽에 110과 오른쪽에 110을 똑같이 빼주고요. 그런 다음 왼쪽에 있는 130을 똑같이 빼주어요. 그러면 오른쪽에는 50이 남겠죠? 왼쪽에 있는 90과 오른쪽에 있는 180 없애주면 90이 남고요. 왼쪽에 100을 없애기 위해서 오른쪽 90과 10을 더 빼면은 70과 40이 남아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도는요, 70과 40을 더한 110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양쪽에 똑같은 수를 빼면서 계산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계산 실수를 줄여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위쪽에 있는 2번으로 문제 푸는 게 익숙할 건데 아래쪽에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합니다. 이제 다각형의 외각의 크기합을 구해 볼게요. 가장 먼저 삼각형의 외각을 표시해 볼 거예요. 각 꼭지점에서 한 변의 연장선과 다른 변이 이루는 각이 외각이죠. 이 세 개의 외각의 합을 우리는 구해야 되는데 각각의 외각 안쪽에는 내각이 존재하죠. 한 꼭지점에서 이 내각과 외각의 크기 합이 180도가 됨을 이용할 거예요. 삼각형에서 세 내각과 세 외각을 모두 더하게 되면은 이 평각 180도가 3개 있는 것과 같잖아요. 따라서 180도 곱하기 3은 모든 내각과 모든 외각의 크기 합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내각의 크기 합을 빼면 우리는 외각의 크기 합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180도 곱하기 3에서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 곱하기 1과 같은데요. 180도 곱하기 3은 180도를 3번 더하라는 거잖아요. 그 3번 더한 거에서 하나를 빼는 거니까 180도가 2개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계산을 하면 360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사각형에서도 외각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 한 변의 연장선과 다른 변이 이루는 각을 이렇게 표시하면 외각 4개를 표시할 수 있고요. 이 4개의 내각과 외각을 모두 더한 값은 180도 곱하기 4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4개의 내각의 합, 즉 사각형의 내각의 합인 180도 곱하기 2를 빼주면 4개의 외각의 크기 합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값도 자세히 살펴보면 여러분 180도를 4번 더한 거에서 180도 2번 더한 걸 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180도가 2개만 남게 되죠. 따라서 사각형의 4개의 외각의 크기 합은 역시 360도가 나옵니다. 같은 방법으로 오각형에서도 외각이 5개가 나오는데요. 이 외각과 그에 대응하는 내각의 크기 합을 모두 더하게 되면 180도가 5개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내각의 크기 합인 180도 곱하기 3을 빼면 180도가 결국 2개만 남게 되고요. 오각형에서 5개의 외각의 크기 합도 360도가 나옵니다. 육각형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 180도 곱하기 6에서 육각형의 6개의 내각의 크기 합인 180도 곱하기 4를 빼면 360도가 나오고요. N각형에서도 외각의 크기 합은 항상 360도가 나옵니다. 따라서 다각형에서는 이 아이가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18각형이든 20각형이든 상관없이 항상 외각의 크기 합은 360도 똑같은 값이 나온다는 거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때 각 x는 사각형의 한 외각이죠. 외각의 크기를 구하려면 그 옆에 있는 내각의 크기를 알거나 또는 전체 외각의 크기 합을 알면 되는데요. 지금 그림에서 주어진 각들이 모두 다 외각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면 이 네 개의 각을 모두 더한 게 외각의 크기 합과 같다라는 식을 세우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은 항상 360도가 되는 거죠. 따라서 x 더하기 80 더하기 110 더하기 125도를 하면 360도가 나오는 거고요. 좌변의 동류항을 계산해서 식을 풀지 않고요. 우리 앞에서 했던 등식의 성질, 좌우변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등식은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360도를 180도 더하기 180도로 바꿀게요. 왼쪽에 110과 오른쪽에 110을 동시에 없애주면 70이 남고요. 왼쪽에 있는 125도를 없애면서 오른쪽도 똑같이 없애면 55가 남습니다. 왼쪽에 80을 없애기 위해서 70과 없애주면 왼쪽 10이 남고요. 또 10을 없애주면 오른쪽에 45만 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 x의 크기는 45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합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히 공식을 암기하는 것보다는 다각형을 삼각형으로 나누어서 180도가 몇 개 들어가는지 180도 곱하기 나누어진, 즉 쪼개어진 삼각형의 개수, 이렇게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을 반드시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또한 외각의 크기합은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백각형이든 이백각형이든 상관없이 항상 외각의 크기합은 360도가 됨을 기억을 하도록 합니다.
일반적으로 n각형의 한 내각 또는 한 외각의 크기는 구할 수가 없지만 우리는 이 내각의 크기 합, 전체 외각의 크기 합은 이런 방식으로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조건에서 정다각형이라는 조건이 추가된다고 하면은 모든 내각 그리고 모든 외각의 크기가 동일하기 때문에 전체 내각의 크기 합을 n으로 나누어 주면 하나의 내각의 크기 360도를 n으로 나누어서 한 외각의 크기도 구할 수 있음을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